자, 오늘 오신 아버님들의 꿈이면서 로망일 수가 있어요. 이 층에 계신 분들은 확실히 보입니다. 자, 오른쪽에 보세요. 어떤, 어떤 게 그림, 그림 같은지, 어떤 게 하얀지. 자, 이 층에서 지붕만 보이죠? 봐주셨어요? 기가 막히죠? 화장실입니다. 기가 막히면 다 보세요. 송악산 관광로 남쪽 공용 화장실. 제주에서 오셨으니까 화장실, 화장실. 어머님 분들 다 자, 오른쪽 보세요. 전망대 계신 분들만 손으로 찍어봅니다. 전망대에 계신 분들 안녕하세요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보세요. 다 손을 곳곳에 다 심어놨어요. 자, 사진들 안 찍고 뭐합니까? 이제부터 기가 막힌 모습이에요. 수평층. 지금부터 보고 계신 곳은 개인적으로 오셔서는 보실 수 없는 곳입니다. 육상에서는 보실 수 없다는 이야기죠. 본선에 승선하셔야만 보실 수 있는 곳들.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. 잠시 후에는 이거보다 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기대하시라, 고대하시라, 개봉박두 coming soon. 자, 오른쪽 앞쪽으로 드디어 송악산 주상절리가 나타납니다. 마치 한 폭의 명품을 펼쳐놓은 듯 기가 막힌 자연의 대광경 주상절리. 자, 밑에는 수직으로 형성되어 있는 수직절리층, 그 위는 부직, 부직한 조면암 용암석. 제일 위쪽에 보시면 숲덩으로 형성되어 있는 숲덩층을 보실 수 있는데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, 개인적으로 오셔서는 보실 수가 없어요. 육상에서는 보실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본선에 승선하셔야만 보실 수 있는 곳들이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가시면 사진을 찍으라고 해야 찍나요? 알아서 찍으세요. 자, 사진 찍으신 분들 이번엔 오른쪽 맨 앞을 보세요. 앞에! 그 바로 앞도 모르고 뒤도 모르고. 오른쪽 맨 앞에 보면 성난 멧돼지가 바닷물 마시는 형상을 하고 있다 해서 멧돼지 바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벌겋게 눈도 있고 코도 있고 뿔도 있고. 멧돼지 바위 찾고 오신 분들 오늘 밤 주무실 때도 돼지 꿈 꾸십니다.